응? 아, 이런, 좋지 않은데? 공간 이동해온 것을 적들도 눈치챘을 텐데. 여러분, 어서 합류 지점으로 이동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닙니다. 저들은 신을 거부하고 성지를 파괴하려는 자들이죠. 신의 목소리가 사라진 지도 이미 수백 년이 흘렀으니까요. 세렌경, 검의 수호자입니다. 검이 사람을 지키듯이 사람이 검을 지키는 경우도 있죠. 자, 갑시다. 보입니다. 성지 세르니움입니다. 예리한 지적이군요. 인위적인, 아니 신의적으로 생성된 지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폭포는 고대 전쟁의 흔적으로 추측되죠. 신의 검이 대지를 베어낸 결과라고 하여 대지의 흉터로 불리기도 해요. 비슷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성지 세르니움은 신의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해요. 최후까지 항전하던 마지막 고대 신들이 이곳에서 끝을 맞이했습니다. 고대 신의 시대가 끝을 맺고 초월자의 시대가 열리게 된 거죠. <laughs> 물론 정확한 장소가 이곳은 아닐 겁니다. 불멸자인 신들이 실제로 죽음을 맞이할 리도 없고요. 제 생각에 아마 정확한 장소는 이런, 여기까지 몰려들었나? 폐하께서는요, 세르니움을 지원하러 오신 메이플 연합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메이플 월드의 타락한 초월자를 물리친 대적자님입니다. 대신관님 같은 분까지 거리에 떠도는 소문에 귀를 기울일 줄은 몰랐습니다. 먼 걸음을 한 손님들에게 무례하게 굴어 저를 욕보일 생각입니까? 어, 죄송합니다. 아, 이런 결례를. <laughs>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쉴 곳을 준비하겠습니다. 저 정도가 아니면 억누를 수 없으니까요. 그런데도 최근 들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전쟁이 가까워지니 양쪽 다 예민해진 거겠죠. 아니면 누군가 의도한 바일 수도 있고요. 난민들 틈에 섞여 들어오면서 계속 세력을 키우고 있어요. 여러 교단을 자극하며 이간질하고 있는데 통꼬리가 잡히질 않네요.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왕궁으로 가시죠. 두 분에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 왕성으로 갑시다. 자, 이제 우리밖에 없군요. <laughs> 왕자와 함께인데 뭐가 걱정이에요? 태양신 미트라의 힘이 담긴 신성검 아소르예요. 하늘을 향해 뻗으면 신성한 빛이 내리쬐어 악을 멸한다고 하죠. 다른 많은 성유물처럼 고대 신의 시대가 끝나면서 이 검도 빛을 잃었죠. 그러나 이제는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초월자 다수가 사라졌고 메이플월드와 그란디스를 나누던 차원의 봉인도 부서졌으니까요. 이제야말로 검이 빛을 되찾을 때가 된 거죠. 네, 이 검이 세르니움을 하나로 만들 거예요. 교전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고결한 자의 손아귀에서 천국의 영광이 빛을 되찾으리라. 고대에도 성검은 아무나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었다고 해요. 선택받은 자가 나타날 때까지는 지금처럼 평범한 검과 다를 바 없었다고 하죠. 시도해서 손해볼 게 없죠. 괜찮습니까? 글쎄요. 그 정도면 아마 검은 마법사라도 쓰러졌을 겁니다. 하, 이상하군요.
일단은 검이 뭔가 반응을 보였다는 것만으로도 큰 수확으로 생각하는 게... 아, 세렌경! 세렌! 오해예요! <laughs> 음, 괜찮을 거예요. 세렌님은 생각보다 그리 꽉 막힌 분은 아니니까요. 뭐... 사실 저도 좀 불안하긴 한데 어쩌면 왕위 계승이 위험할지도. 역시 괜한 짓이었나. <laughs> 아닙니다. 이제는 첩자들도 대놓고 활동하는군. 슬슬 때가 됐다 그건가? 알겠습니다. 음, 전 일이 생겨 이만 가봐야겠군요. 세렌 경관은 제가 잘 이야기해볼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참, 당분간 제가 바쁠 것 같아요. 두 분께 저 대신 성검의 주인을 찾는 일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렇담 들통나지 않으면 되겠군요. 두 분이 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렇죠? 먼저 제 친구를 만나보시는 게 좋겠어요. 사학과 신학에 능하니 두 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왕립 도서관에서 사서 에런을 찾으시면 됩니다. 참, 너무 심하게 대하지는 말아주세요. 예언의 때에 맞춰 정말 천족이 나타났다는 건가? 그러게요. 무언가 사정이 있었을지도 모르죠. 아, 신랄하시군요. 그것과는 좀 달라요. 성검의 주인이 된다는 건 태양신 미트라에게 직접 선택받은 자라는 뜻이죠. 교황 이상의 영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 자가 만약 교단과 사이가 좋지 않다면 교단으로서는 꽤 곤란하죠. 세렌이 딱 그렇고요. 그럼에도 그녀를 검의 주인으로 임명한 것은 정답이에요. 역시 이데아님이네요. 모두가 알고 있죠. 입 밖으로 꺼내어 말하지 않을 뿐. 그녀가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그래서 이젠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아, 저는 오늘도 바쁠 거예요. 네, 어제는 새벽의 사제의 사원도 털렸어요. 특제 성수가 사라졌죠. 일반적으로 사용하면 효과 좋은 치료약이죠. 문제는 불꽃의 사제의 블랙 파우더와 섞였을 때인데 두 교단이 만났을 때와 같다고 할까요? 폭발해요. 쾅 하고요. 비어있어요. 바닥의 가루는 블랙 파우더군요. 이미 다른 곳으로 옮긴 모양이에요. 여기서 폭발을 실험했던 것 같아요. 군데군데 그슬려 있어요. 결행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요. 어서 서두르는 게 좋겠어요. 난민 무리에 섞여 숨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세렌경, 어쩌면 예언의 때가 지금이 아닐지도 몰라요. 내일일지도 모레일지도 어쩌면 몇 년 후의 일일지도 모르죠. 그러니 일단은 싸우죠. 예언이 실현될 때까지 살아남으면 <laughs> 우리의 승리예요. 어떻게든 막아낸 모양이네요. 대신관들 덕분이죠.
분쟁을 멈추고 수비에 가담했으니까요. 며칠 후에 풀려났어요. 재판 때 세렌경이 직접 변호했거든요. 종종 있는 일이죠. 이교도를 옹호하고 그 죄로 근신 처분을 받는 일 말이에요. 둘 앞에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다더군요. 신이 아니라 인간으로, 명령이 아니라 간절한 부탁으로 간청드리겠습니다. 싸움을 멈춰 주십시오. 이데아는 그 얘기를 듣지 못했군요. 처음 그녀가 이곳에 도착했을 때 그녀가 가져온 검은 성검뿐이 아니었어요. 전사한 동료들의 검을 짊어지고 대륙의 반을 가로질렀죠. 이교도에게 무릎을 꿇는 대장이지만 그럼에도 부하들이 목숨을 걸고 따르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